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스 송탄점 임채진 대표입니다. 저희 스마트하우스 송탄점은 송탄 출장소 앞 카페베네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송탄은 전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전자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고덕신도시에 위치해 있어 모든 부동산 투자자분들의 관심과 인기를 동시에 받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저희 스마트하우스 송탄점은 다른 부동산과 달리 주택관리를 주력으로 하고 있으며, 인테리어, 리모델링, 청소 등 국토부에서 실시하는 네트워크형 부동산 종합서비스를 지향하여 운영 중입니다. 그 외에도 미군 렌탈하우스, 타운하우스, 빌라단지 개발 및 기획, 그리고 고덕신도시, 평택 브레인시티 토지 컨설팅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송탄, 평택, 고덕신도시 등 모든 수익형 부동산 저희 스마트하우스 송탄점에 맡겨주신다면 양질의 서비스로 소중한 자산을 정성껏 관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하우스 화이팅!